삼 분 넣어주십시오. 장경식 단장님, 좀 불편하셔도 나와 주십시오. 이 주 전쯤에 저희 의원실 오셨죠?
네.
그때 위원장 모시고 어, 미국 갔던 거 얘기하셨죠?
예.
예, 그때 류 위원장이 구글 부사장 만나 언성 높인 거 맞다고 하셨죠?
뭐, 그 강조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억양을 높이신 건 있습니다.
아니, 그냥 언성 높인 적 있다고 말했죠? 본인이.
높였다고는 말씀 안 드렸고요. 강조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
위원장이 책상까지 꽉 내리친 건 아니지만 격앙, 격앙되었다 이렇게 얘기한 적 없어요?
어, 강, 강조했다고 그렇게 말씀드린 걸로 기억합니다.
저 잠깐만요. 이거 세우시고요. 예, 트십시오.
예. 그러면 위원장님께서 그러면은 그때 어, 신속한 삭제 차단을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한 건가요?
예, 했습니다.
해- 해가지고 그럼 부사장이 그래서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
이렇게 약속을 해- 한 겁니까?
예, 예.
음,
그게 이제 처음에는 이분이 변호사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뭐 검토하겠다 약간 이렇게, 이렇게 좀 이렇게 확답 비슷한 얘기를 안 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위원장님이 약간 좀 격앙되셔가지고.
네, 네, 네. 그래요.
예.
네, 끊어요. 얘기했잖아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 제 기억이 좀, 예.
거기는 위원장님도 아니 증, 저 류희림 증인도 얘기했다가 사과하고 장경식 단장도 자기가 한 말 기억 못하고 이럽니까? 그다음에 유튜브 신속 차단 삭제가 구글과 사전에 합의된 의제였습니까?
아니었습니다.
네. 어, 만나고 온 구글 부사장이 유튜브 담당이었습니까?
뭐 유튜브 담당은 아니었는데, 어, 월,
네. 아니, 담당이었습니까? 아닙니까?
어, 유, 어, 유튜브 담당은 아니었는데 좀 부연, 부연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,
아니요. 저는 유튜브 담당인지 묻고 있습니다. 담당입니까? 아닙니까?
예, 아닙니다.
네. 그래서 저희가 이와 관련하여 취재, 그러니까 취재했어요. 그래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. 구글 코리아에 직접 취재했어요. 그 내용이 사전에 합의된 의제가 아니었다. 그리고 구글 부사장은, 만나고 온 부사장은 유튜브 담당도 아니었다고 보도자료를 냈는데, 그 다음에 방심위가 저희 보도자료가 사실과 다르다고 했어요. 사실과 다른 게 없네요.
그 마컴 에릭슨 부사장은 그 직접적인 유튜브 담당은 아니었는데 구글의 전체 이제 그 정책이라든지, 어, 대정부, 어, 공공기관 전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그런, 어, 어떤 각국의 규제 수준과 이렇게 좀 맞-, 매칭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말이 길어지죠? 말이 길어지는 이유가 뭘까요?
네.
그분은 유튜브 담당 부사장이 아닙니다. 아니면 그냥 아닌 거고요. 이게 말이 길어지는 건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면 류희림 위원장님 격앙되셨네요? 화내셨네요? 좀 아까 아 잠깐만요.
아닙니다.
이해민 의원님 질의에 화내고 언성 높인 적 있냐? 그런 적 없다고 했죠. 그런데 지금 격앙됐다고 말하네요?
그 뭐
격앙됐는데 화는 안 냈다 뭐 이런 그런 말씀입니까?
그건 옆에서 보기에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의 정도가 다르지만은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.
하, 정말 들어가시고요. 예, 증인으로 칠월 이일 출석하셔서 정확한 답변 해주시고요. 이왕이면 어, 일 분 주십시오. 저. 같은 조직이니까 말 좀 마치고 오시든지 하시죠. 그렇다고 또 혼내지 마시고요. 사실대로 얘기한 직원.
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봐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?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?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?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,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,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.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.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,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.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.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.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